오늘은 산천어 양말을 신고 시작해볼게요.
너무 살짝 살짝 가라앉혀야 돼. 너무 그 손을 낮, 늦게 내려는 거 아니야?
그래?
너무 높게 올라가잖아. 온다, 온다. 잡았네.
잡았어?
어.
어, 그래? 어, 잡은 거네?
피렘이네.
음.
산천어인가?
아, 어쩐지 느낌이 꺾지?
꺽지네. <laughs>
<laughs> 아이씨. 새로운 릴을 하나씩 구매했고 오늘 마수하는 걸로. 근데 난 사실 했어, 방금. 꺽지로.
꺽지였다.
<laughs> 그래서 mono know로, 이거 mono know야?
응.
Mono know로 마수하고 싶어요?
네. 바꿨네요, 모노노에서.
저 다시 바꿨어요, 스피너로.
저는 이거 마수했어요, 저번 주에.
아, 맞다. 저는 아주 예쁜 진주가 달린 초점이 안 맞아. Yes, spinner를 한번 마수해보겠습니다. 출발! 아까 했지만 또 출발! 혼자 저 좋은 포인트를 독점하고 있었다니. 참을 수 없어. 용서 못해. 뭐 주웠어? Minnow? 주웠어?
스냅 있다, 여기 스냅 줄까?
어?
스냅 줄까?
거기에 스냅이 있어?
응.
어, 나 근데 이거 일단 풀어야 될 것 같은데? 나도 던져봐도 될까? 어? 저기야, 내 줄 왜 이래? 어, 이래 어떡한다? 큰일 났네. 어, 이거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닌걸? 초코타임. 저아이는 초코타임도 필요 없나 보다.
어, 이거 진짜 먹겠다고? 어. 왜 먹을 수 있어? 가능해?
하면 조금 희박해지는.
없으면 안 되는데?
조금 하겠지?
어, 많다며.
아니, 할 땐 많아.
어, 대박. 완전 사이즈 이만했는데. 어, 백 퍼센트. 아, 빠졌어, 빠졌어. 요 바로 앞에서 물어가지고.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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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천어 있어. 또 체이스했어. 조심해, 들키지 않게. 아, 아까워, 아까워. 아, 저거를 못 찍다니. 얘들이 갑자기 절대 들키면 안 돼. 여, 여기 내가 봤을 때 한두 마리가 아니야. 내가, 내 박슬기가 드디어 체이스를 보았습니다. 아, 갑자기 안 보이네. 아, 빅찬스였는데. 어, 왔다. 왔어요. 선생님! 산천어요. 아, 자기야 도와줘. 한번 어떻게 해야 되지? 사이즈 좋고. 고마워. 줄 좀 더 빼. 오랜만에 보네. 이봐, 이봐. 내 있다 했죠? <laughs>
멘트.
제가 오늘의 첫 산천어를 뽑았습니다. 가자, 집에 가자. 내가 아쉽다. 안녕. 바이.
응.
어, 왔다.
오, 씨.
잡았어요. 어, 나 드랙 너무 풀려있나 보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준아.
아니야, 아니야. 아, 크다.
응. 자기야.
와, 빵 봐.
내가 잡아버렸어.
많이 풀어, 빨리.
미안해.
와, 빵 봐.
많이 먹었네.
와, 사이즈 진짜 좋다.
먹고 대마왕이었네? 어, 사이즈 너무 좋다. 제가 오늘의 두 번째 산천어를 잡아버렸습니다. 너 얼른 가. 잘 가.
거기 아니.
거기 아닌데? 어디가, 어디 갔어? 여기.
아, 거기다.
오, 잘 갔다.
좋겠다.
태준이가 딴 거 하고 있을 때 자꾸 제가 그냥 틈새 캐스팅 하는데 두 마리나 잡아버렸지 뭐예요? 캐스팅. 나 왼쪽 사이드 폭포. 여기 무조건 하나 더 나와. 느낌이 와. 자기야, 내 거 스피너로 바꿔줄까? 자기가 이제 이거 써볼래? 여기 너무 마음에 든다. 저기서 뭘 저렇게 찍고 있는 걸까요? 되게 신기한 새소리 들리는데 무슨 새인지 모르겠어요. 약간 원숭이 같기도 하고. 뭘 찍고 있는 거지?
있다. 왜 내 건 안 먹지? 오케이. 아.
빠졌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그래, 계속 봐.
아니야, 또 빨리 해봐. 두 마리 정도 따라 붙었어.
그래? 나 해. 파마크가 아주 선명한 어, 꼬마.
저기
잡았어. 우리 사진으로 찍을까?
응, 아니, 괜찮아.
이제 놔주면 돼. 잘 가. 오래 살아야 돼. 너, 어, 하지 마. 오래 살아. 아니, 한 놈, 어? 하나 놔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걸렸다고?
아.
아니, 지금 한, 한 아이를 놔준 지 한 십오 초, 십 초 정도 지났는데 갑자기 또 툭 던지더니 얘가 또 툭 물었어요. 가로! 아, 이뻐. <laughs> 황당해. 또 던져봐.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와, 우리 삼삼했다. 오전에만, 그치? 세 마리, 세 마리. 여기 웬일이야? 제가 또 해냈습니다, 여러분. 네 마리. 그거 내가 할까? 제가 잡은 네 번째 산천어. 휴. 아직 열두 시도 안 됐지?
근데 애들이 되게 먹이를 잘 먹었나 보다.
그니까.
대체적으로.
제가 엄청 빵빵하지?
응.
응?
음.
제가 가, 가, 가. 얘, 얘도 여기 들어 좋아한다. 아니, 꺽지 사이즈 웬일? 대왕 꺽지. 바이.
어, 대포!
어, 대박! 자기야, 내 거 로드 조심해. 와, 대박! 우와! 엄청 커!
와, 인생 산천어.
잠깐만, 얘 몸부림 치기 전에 이거 얼른 빼자. 와, 진짜 커. 대박!
내가 이십, 한 삼? 사?
진짜?
응. 오, 야, 느낌 이상해, 얘네.
그거밖에 안 돼? 그래?
응.
<laughs> 난 배가 왜 이렇게 빵빵해?
응?
여기 애들 다 잘 먹었나 봐. 엄청 빵도 크도 크고 뽀동뽀동하네.
응.
우리 가을이 같네. <gasps> 너무 이쁘다.
와.
대박. 축하해. 어머, 바람이 좀 멈추면 정확한 캐스팅 부탁드릴게요. <laughs> 저는 지금 저거 스피너가 저기에 걸렸는데 포인트 파괴를 할 수 없어가지고 대기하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나온다, 나와. 여기 무조건이야. 통신원만 잘하면 돼요. 제가 이거 걸리기 전에 캐스팅에 산천어 걸었는데 빠졌어요. 돌고래처럼 점프해가지고. 하지만 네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전혀 아쉽지 않다는. 여기 나와. 아니면 자기 왼쪽으로 가서 저기 오른쪽으로 캐스팅해보는 건 어때? 그렇지, 그렇지. 왔어요. 사이즈가 큽니다. 우와!
저기로 가볼게요. 너무 멋있다. 아주 건장한 사내를 뽑아내셨군요.
제발 사진 한 번만 찍자.
어. 꽤나 이쁜 산천어. 와, 꼬리가 진짜 너무 예쁘다. 파마크도 되게 선명하고 컬러가 엄청 예뻐. 호랑이 같네?
어떡해요? 자, 갑니다.
잘가. 야호. 메밀국수 let's go. <laughs> Feeding time. 마치 시골 할머니 집에서 할머니가 차려주신 듯한 밥상을. 후. 너무 예쁘다. 어, minnow에 별 반응이 없어가지고 태클 박스에 빈티지 스피너 하나가 있는 거예요. 아까 세 마리나 뽑아낸 스피너는 제가 딱총으로 모르고 날려버렸습니다. 누군가 줍게 되신다면 행운의 스피너니까 꼭 잘 써주세요. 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디? 나 그럼 여기 해도 돼? 나 여기 한다? 저긴 없으면 이상한데? 없어? 나 해볼까? 그렇게 앉으면 시원해? 그럼 나도 한번 앉아볼게. 대박 시원해. <laughs> 미쳤어. 우와, 너무 시원하다. 아, 마지막으로 한 마리만 딱 더 나와주면 좋을 텐데, 그치? 처음으로 이 박 삼 일 낚시 왔는데, 뭐 어제는 늦게 도착해서 친구랑 밥 먹는다고 아무것도 못했고, 오늘 새벽부터 열심히 했고, 내일도 할 수 있고, 오늘 잘했고, 좋았고, 일 박 잘 끝냈고. 선생님, 가자면서 왜 자꾸 미련을 떨치지 못하시는 거죠?
응? 이게 낚시 아니겠습니까?
오늘 낚시 어떠셨어요?
아, 진짜 민생 낚시.
인생 낚시라고 했다. <laughs> 나도. 똥똥 똥똥똥 똥똥 똥똥똥똥똥똥 똥똥 똥똥. 낚시 이틀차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Day two.